오케이, 갈까? 가볼까?
응. 고고.
근데 진짜 이게 마지막이기를 좀 바래야 될 것 같은데. 가자. 뭔가 부족해 보이지 않았어, 방금?
그거 네가 레벨업을 좀 늦게 해서 그런 거 아닐까?
그런가? 나 이거 타워 네 개만 이 렙 찍고 할게, 그럼.
그럴 수 있... 어, 오케이.
그러면 별- 별로, 그, 무리 없잖아?
그럼 막 그러면 뚫릴 그럼 뚫릴 일 없겠지 그러면.
아, 맞다. 나 지금, 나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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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승아, 지금 승아.
이슬 너무 너무 늦은 것 같은데.
지금 승아. 아니, 아니, 아니. 안 늦었어, 안 늦었어. 안 늦었어, 안 늦었어. 인간이 늦지 않았어, 지금. 아직이라고. 아! 팜, 팜 이득을 못 봤어.
저기요? 손해 안 본다면서요.
어?
저기요? 저기요?
어! 어! <laughs>
아, 직전에 죽은 거야?
뭐야, 어떻게 살았어?
아, 뒤 직전에 직전에 죽은 것 같은데 그냥?
히히. 나를 데리고 간다. 어디로 데리고 가는 거야? 아, 아, 뭐야, 이거. 레일건 가자. 자, 레일건. 와. 개만렙 레일건. 어, 어, 막, 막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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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았다. 어, 망했는데?
왜?
아니, 피글린 왜 안 죽어? 아, 잡혔다, 잡혔다, 잡혔다.
죽었는데? 이 말하자마자 죽었어. 이거 이거 머신건 집중 업그레이드 해야 되나?
아니, 팜 왜 이렇게 공속 감속 걸린 거 왜 이렇게 예쁘지? 얘네?
몰라.
<laughs>
근데 어차피 이거 농바 농장이잖아, 근데 이거.
걔 예뻐. 오, 온다, 온다, 피글린 네 마리. 뭐야, 저기, 저 멀리도 잡힌데? 그치. 와, 쭉 들어서는 레일건. 개간지다. 내 걸린다, 슬슬. 어, 소리. 어, 시끄러.
드래곤 하네?
뭐야, 알 어디 갔어? 알 어디 갔어?
백스, 백스. 백스 엄청 빨라. 아, 근데 눈덩이 맞으니까 엄청 느려지네. 백스 뭐야, 이거. 어, 어, 아니야, 가자 하지 마, 가자 하지 마. 얘 가드 쓸모없어.
야, 피글린, 피글린!
온다고? 벌써 온다고? 어, 이것도, 이건 좀 큰일 난 것 같은데? <laughs> 아! 와! <laughs> 이게 맞박이 안 된다고.
이게, 이게 피글린 다 짚고 지나가네, 이걸.
어, 위치 좀 위험한데?
야, 메라마스가 몇 개가 있는데.
아! Medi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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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edic!
됐다.
아! 아!
오버.
어머, 얘는 얘 못겠다.
가자.
아유.
예, 개빡세네, 진짜.
와. 아, 메딕을 왜 생각을 못했지, 나?
서버 끌게, 그러면. 서버 끌게, 그러면.
아, 오케이, 오케이.